안구건조에는 이제 눈 운동법을 하는데, 눈에는 이제 여섯 개의 근육이 상하좌우 사십오 도 방향으로 근육이 있고, 대뇌에서 삼 번, 사 번, 육 번 뇌신경이 근육 운동을 주관하게 됩니다. 항상 근육은 신경이 주관하게 됩니다. 그래서 신경이 쇠약하거나 그러면 근육도 쇠약하게 되고, 신경이 흥분하면 눈 근육도 실룩실룩 이렇게 떨게 됩니다. 그래서 눈이, 눈꺼풀이 막 떠는 사람, 이런 분들은 신경이 흥분해 있는 상태입니다. 신경이 흥분한다는 얘기는 내 몸의 가장 중요한 장기구인 자율신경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율신경에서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항진되면 코르티졸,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서 우리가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 혈압 당뇨가 오르고 근육이 꽉꽉 조이면서 조이고 땡기고 뭉치면서 어, 신, 흥분을 하게 됩니다. 막 떠는 현상, 막 떠는 현상이 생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신경이 흥분하고 흥분하면 근육이 떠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눈 아래가 실룩거리거나 위에가 실룩거리거나 자꾸 실룩거린다. 그러면 신경이 흥분됐다. 이때 제일 좋은 것은 호흡법입니다. 호흡법. 자율신경을 다 우리가 자기 의지적으로 다스릴 수 없습니다. 근데 자율신경의 기능 가운데 하나가 호흡을 주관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꾸로 호흡을 우리가 하게 되면 자율신경이 이 주관 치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은 느리고 깊게, 우리가 느리고 깊게 호흡을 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막 항진되고 막 흥분되고 막 가슴이 두근거리고 혈압과 혈당이 오르고 근육이 쪼이고 뭉쳤던 것들이 서서히 이 교감신경이 제자리를 찾아가면서 코르티졸, 아드레날린 호르몬도 적게 나오게 되고, 또 스트레스를 받으면 천사백 종의 막 유독가스가 막 몸에 막 퍼져 있던 것들이 이게 서서히 그런 가스들이 분비가 없게 됩니다. 그 호흡법은 핵심은 어, 들어 마시고 내뱉는 겁니다. 들어 마시면서 우주의 치료 에너지, 치유 에너지, 우주에 어, 떠다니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에너지, 생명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코로 들어 마시고, 내 몸에 이제 신진대사로 인한 찌꺼기, 또 독소, 이산화탄소뿐만 아니라 내 몸의 신진대사 장애로 인한 유독가스, 또 스트레스로 인한 유독가스, 이런 것을 코로 내뱉는다는 생각을 하면서 어, 호흡을 하게 되면 어, 내 몸에 맑은 기운이 들어가고 향, 탁한 기운이 내뱉어지는, 어, 한마디 탁한 기운, 내 몸을 병들게 하는 기운을 사기, 내 몸을 이롭게 하고 면역에 좋은 기운을 정기, 이렇게 표현합니다. 바를 정자, 어, 바를 정자, 바른 기운이 들어가면 면역에 좋아지는 거고, 사기가 나가게 되면 나쁜, 어, 내 몸에 독소들이 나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흡은 자율신경을 조절하는 가장 쉽고 어, 빠른 방법입니다. 다만 이제 호흡을 할 때 의식적인 호흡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냥, 그냥 의식 없이 하는 그냥 폐호흡 그냥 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어, 우주의 에너지, 자연의 에너지가 코로 통해서 들어오고 내 몸에 나쁜 독소, 찌꺼기, 또 스트레스로 인한 유독가스, 걱정, 근심으로 인한 가스, 또 내 생각과 감정, 생각과 감정은 내 몸에 가스를 발생시킵니다. 좋은 생각과 좋은 감정은 몸에 이로운 가스를 발생시키고, 나쁜 생각과 근심, 걱정, 화나는 감정들은 내 몸에 어, 나쁜 가스를 발생시킵니다. 우리가 어, 몸에 신진대사라는 게 있습니다. 새로운 게 들어오면 나쁜 게 나가고 이런 대사 기능이 잘 되게끔 하는데, 그건 혈액의 동맥과 정맥만 신진대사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혈액에서는 동맥은 어, 산소와 영양분을 세포의 조직에 공급하고, 정맥은 대사의 찌꺼기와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동맥과 정맥이 어, 보내주고 찌꺼기를 내보내는 그런 역할을 하듯이, 우리 코도 마찬가지로 호와 흡을 통해서 내 몸의 맑은 기운, 정기, 면역의 기운, 우주의 치료 기운은 코로 들어 마시고, 내 몸의 나쁜 기운, 찌꺼기 기운, 또 어, 걱정 근심으로 인한 유독한 가스는 내보낸다 생각하면서 어, 호흡을 하시게 되면 어, 교감신경도 흥분됐던 것도 가라앉게 되고, 또 우리가 흥분하고 얼굴이 빨갛고 또 이렇게 열이 자꾸 오르게 되면 눈도 자꾸 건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감신경이 항진된 것이 떨어지게 되고 호흡이 편안하고 느리고 천천히 하게 되면 안구 건조도 좋아지고, 또 입이 항상 마르고 이런 갈증 나는 경우도 그, 그 들어 마시고 내뱉고 호흡법만 잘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 호흡법은 또 이제 살을 빼는 데도 많이 씁니다. 우리가 살이 찐 분들은 내뱉는 호흡, 우리 풍선요법처럼 내뱉는 호흡을 많이 하고, 너무 삐쩍 마른 분들은 들어 마시는 호흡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들어 마시는 기운이 많고 내뱉는 게 적으면 살이 찌고, 어, 내가 뚱뚱하다 그러면 들어 마시는 것을 조금 하고 내뱉는 호흡을 더 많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 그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어, 변비가 있으면 독소들이 나가지 못하듯이 설사를 쫙쫙 하면 살이 안 찌잖아요. 그렇듯이 변비가 있으면 자꾸 독소들이 쌓여서, 장에 독소들이 쌓여서 간에도 또 독소가 쌓이게 되고 몸 전체에 독소가 쌓이듯이 어, 살이 쪘다. 그러니까 같은 호흡법이라도 이제 하는 법이 다르다 보시면 됩니다. 뚱뚱하고 좀 기운이 있는 분들은 어, 내뱉는 호흡을 많이 하고, 삐쩍 마르고 기운이 없는 분들은 들어 마시는 호흡을 많이 하고, 일반적인 경우는 어, 일 대일 비율로 하고, 교감신경이 너무 지나치게 항진돼서 잠도 안 온다 그런 경우는 사칠팔 호흡법이라고 해서 중간에 칠 초간 쉬는 시간을 갖고 호흡을 하고, 그렇게 호흡법이 경우에 따라서 다 다르고, 다만 이제 할 때 꼭 그 생각을 좀 해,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우주의 기운, 치료의 기운이 들어오고 내 몸에 나쁜 기운이 나가는 신진대사의 기능이 호흡을 통해서도 해야 된다는 거, 그 의식적으로 그걸 이제 시각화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눈에 보듯이 어, 향기롭고 맑은 기운이 코를 통해서 들어오고 치료하네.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 불편한 것에 그것이 가서 눈이면 눈을 그림 그린다. 눈을 생각하면서 눈에 가서 눈을 촉촉하게 해주고 입도 촉촉하게 해주고 내 몸이 불편한 것들이 낫는 것을 생각하고 상상한다 그럽니다. 상상. 그 시각적으로 상상하고 또 내 몸의 찌꺼기 나쁜 것을 내보내서 코로 나가는 장면들을 상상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안구건조에도 호흡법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